반갑습니다. 정프로 스포츠 채널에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있어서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최종 조합픽은 고정 댓글에 기재되어 있으니 확인 바랍니다. 이어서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 니폰햄 대 야쿠르트. 선발 투수 니폰햄 카토 타카유키가 시즌 사 승 도전에 나선다. 사 일 한신과 홈경기에서 오 점 일 이닝 이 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카토는 작년과 크게 다르지 않는 투구가 이어지는 중이다. 최근 피홈런이 많아졌는데 이번 경기도 피홈런이 가장 큰 변수로 작용할 수 있다. 야쿠르트 타카나시 히로토시가 시즌 이 승에 도전한다. 사 일 세이부 원정에서 오 이닝 팔 안타 삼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타카나시는 최근 세 경기 연속 육 이닝 이하 삼 실점 이상의 부진이 이어지는 중이다. 밸런스가 이미 한번 깨진 상태고 연타 허용이 많다는 건 이번 경기 역시 위험할 수 있다는 이야기일 듯하다. 선발 니폰햄의 우위. 불펜진. 니폰햄 타츠는 칠 이닝 삼 안타 무실점의 완벽투를 보여주었다. 직후 등판한 손이 일 실점을 허용하긴 했지만 카와노와 타마이가 불을 끄면서 승리를 지켰다. 타나카 대신 마무리로 올라온 타마이의 투구는 일단 임시로선 나쁘지 않아 보인다. 야쿠르트 램버트는 육 이닝 이 실점으로 어찌됐든 자신의 역할은 잘 해냈다. 그러나 팔 회 말 등판한 마루야마가 결정적 실점을 허용하면서 추격의 원동력을 잃어버렸다. 리드 당할 때 불펜이 힘을 쓰지 못한다는 건 꽤나 아쉽다. 불펜 니폰햄의 우위. 타격. 니폰햄 램버트와 마루야마 상대로 구 안타 육 볼넷으로 세 점. 그만큼 잔루가 많았고 찬스에서 집중력은 좋지 않았다는 이야기다. 현재의 타격으론 홈에서도 역시 홈런에 승부를 걸어야 하는 상황이 될 듯. 작년에 히어로인 미즈타니가 전혀 힘을 쓰지 못하는 것도 걸린다. 야쿠르트 타츠 상대로 철저하게 막혀 있다가 손 상대로 한 점, 그러나 이후 불펜 공략 실패가 그대로 패배로 이어지고 말았다. 이번 교류전에서의 타격은 홈런으로 시작해서 홈런으로 끝나는 듯. 득점권 집중력 문제는 여전해 보인다. 타격 니폰햄의 미세 우위. 결론을 말씀드리면 전날 경기는 니폰햄의 투수력이 빛을 발한 경기였다. 이번 경기는 조금 분위기가 다를 듯. 일단 카토는 홈런이 변수고 야쿠르트는 좌완 상대로 한방이 있는 팀이다. 하지만 타카나시는 한번 흔들리면 계속 흔들리는 타입의 투수고 니폰햄은 원정보다 홈 경기가 강한 팀이다. 전력에서 앞선 니폰햄 파이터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오 대 삼 니폰햄 승리. 두 번째 경기, 라쿠텐 대주니치. 선발 투수 라쿠텐 우치 세이류가 시즌 삼 승 도전에 나선다. 사 일 디나와 홈경기에서 육 이닝 삼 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우치는 최근에 호투가 일회성이 아님을 보여주었다. 특히 홈경기 강점이 확실한 투수이니만큼 이번 경기도 오에서 육 이닝은 책임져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는 편. 주니치 와쿠이 히데아키가 시즌 삼 승에 도전한다. 삼 일 소프트뱅크 원정에서 사 이닝 팔 안타 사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와쿠이는 첫 원정에서 크게 무너진 바 있다. 즉, 이번 경기 역시 원정이라는 건 좋은 소식은 아닌데 그나마 야외 구장 경기는 조금 더 해볼 만하다는 점에 승부를 걸어야 한다. 선발 라쿠텐의 우위. 불펜진.
라쿠텐 야우레는 육 회까지 대단히 뛰어난 투구를 보여주었다. 그러나 칠 회 초 흔들리기 시작했고 아사무라의 결정적 실책이 나오면서 삼 실점을 허용하고 말았다. 이후 불펜이 이 점 일 이닝을 잘 막아줬지만 타자들의 부진이 아쉬움을 남겼다. 주니치 카일 멀린은 육 점 일 이닝 오 안타 일 실점. 무라바야시에게 허용한 솔로 홈런을 제외하면 쾌투를 보여주었다. 이후 불펜이 이 점 이 이닝을 삭제하면서 깔끔하게 마무리. 이 팀의 승리조 위력은 정말 엄청날 정도다. 불펜 주니치의 우위, 타격, 라쿠텐 카일 멀러 상대로 무라바야시 카즈키의 솔로 홈런이 유일한 득점이었다. 일 회 말 일 사 삼 루의 득점 찬스를 살리지 못한 게 결국 독이 된 셈. 전체적으로 지방구장 원정에서 아쉬운 타격을 보여주고 있고 이걸 잘 극복하지 못하고 있다. 주니치 야우레 상대로 원찬스를 살려내면서 세 점. 그러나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존재하지 않았다. 일단 원정에 나가 찬스에서 집중력을 보여주었다는 점을 긍정적으로 봐야 할 듯. 그러나 장타의 부재가 아쉽다. 타격 막상막하. 결론을 말씀드리면 원찬스의 아쉬움 날 경기는 양쪽이 주어진 찬스를 얼마나 살렸느냐로 승부가 갈리고 말았다. 이번 경기 역시 비슷하게 흘러가긴 할 듯. 그러나 우치는 홈에서 상당히 좋은 투구를 보여주는 투수인 반면 와쿠이의 원정 투구는 물음표가 붙어있고 주니치의 타선은 언제 가라앉아도 이상하지 않다. 선발에서 앞선 라쿠텐 골든 이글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삼 대 일 라쿠텐 승리. 세 번째 경기 세이부 대 한신. 선발 투수 세이부 와타나베 유타로가 시즌 오 승 도전에 나선다. 사 일 야쿠르트와 홈경기에서 칠 이닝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와타나베는 홈에서 다섯 경기 연속 큐에스 플러스 이상이라는 압도적인 투구를 이어가는 중이다. 투구 내용이 워낙 좋기 때문에 이번 경기도 호투를 기대하는 건 이상하지 않을 정도. 한신 이토 마사시가 두 달여 만에 일 군 복귀전을 치른다. 사월 삼 일 디네 상대로 쿄세라 돔에서 공이 이닝 무실점의 투구를 한 뒤 부상으로 이 군으로 내려갔던 이토는 신인 이하라 타카토가 자신의 자리를 꿰차면서 계속 이 군에 머무른 바 있다. 금년 웨스턴 리그에서 피안타율 이백칠십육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이오로 커리어 로우 급인데 그를 부른 건 세이부가 기교파 좌완에게 약한 약점을 노린 기용으로 보여진다. 선발 세이부의 우위. 불펜진. 세이부 스미다 치히로는 칠 이닝 이 실점으로 초반에 조금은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었다. 이후 불펜이 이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내면서 역전의 발판을 만들었고 타자들이 오래간만에 홈에서 집중력을 보여주었다. 한신 사이키 히로토는 육 이닝 사 안타 무실점의 호투. 이후 오요카와가 무실점 투구를 해주었지만 믿었던 키리시키가 영 점 일 이닝 사 실점으로 무너지면서 역전패를 당하고 말았다. 오래간만에 불펜이 흔들렸는데 이 흐름에서 최대한 빨리 벗어나야 한다. 불펜 한신의 미세 우위. 타격. 세이부 사이키의 투구에 철저하게 막혀있다가 키리시키 상대로 오 안타를 몰아치면서 네 점을 올렸고 그것이 역전 득점이 되었다. 홈경기의 집중력이 살아났다는 점은 반가운 부분일 듯. 그러나 초반의 부진을 일단 벗어나야 한다. 한신 스미다 상대로 두 번의 찬스를 살려내면서 두 점. 그러나 중후반에 부진이 결국 역전에 빌미를 주고 말았다. 이전에 비해 원정 타격이 조금 아쉬웠는데 중심 타선의 부진은 아픈 부분. 사토 테루아키는 역시 우익수로 보내면 수비가 문제다. 타격 한신의 미세 우위.
결론을 말씀드리면 전날 경기는 전반의 한신, 후반의 세이부라고 할 수 있었다. 이번 경기는 그 흐름이 중요하게 작용할 수 있는 경기일 듯. 일단 홈에서의 와타나베는 솔직히 무적 레벨의 투수다. 관건은 이토 마사시가 어떤 투구를 해주느냐인데 금년의 이토는 작년의 이토와는 다른 투수다. 그리고 전날 세이부는 키리시키를 공략해냈다. 선발에서 앞선 세이부 라이온즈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사 대 이 세이부 승리. 다음 경기 분석에 앞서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는 곳을 마련해 두었습니다. 저의 영상의 하단 댓글을 확인해 보시면 카카오톡 링크가 있습니다. 클릭 후 손쉽게 입장이 가능합니다. 입장하실 때 코드와 같이 기재되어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누구나 참여 가능하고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돈을 주고 유료 정보를 이용하시는 것보다 저희 멤버방에서 유료 정보와 똑같은 분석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 멤버방에서 제공되는 정보들과 스포츠를 좋아하고 즐길 수 있는 멤버방으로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함께 떠들고 즐겁게 배팅 라이프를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무조건 당첨은 장담해드릴 수 없지만 당첨될 확률을 극대화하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경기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경기, 치바롯데 대 히로시마. 선발 투수 치바롯데 니시노 유지가 일 군 복귀전을 치른다. 오월 삼십일일 니폰햄 원정에서 오 점 일 이닝 일 실점 호투 후 휴식차 이 군으로 내려간 니시노는 딱 열흘을 채우고 돌아오는 상황. 작년 교류전에서 그다지 좋지 않은 투수였음을 고려한다면 큐에스만 해도 다행일 것 같다. 히로시마 오세라 다이치가 시즌 삼 승에 도전한다. 사 일 오릭스 원정에서 사 이닝 십일 안타 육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오세라는 시즌 최악의 투구가 나왔다는 점이 불안 요소일 듯. 작년과 다르게 교류전 시작이 좋지 않다는 점은 이번 경기 역시 좋지 않을 수 있다는 이야기다. 선발 막상막하. 불펜진. 치바 롯데 브라이언 세먼스는 칠 이닝 일 안타 일 실점의 쾌투. 칠 회까지 노히트 노런으로 홈경기 적응을 완전히 마무리 지었다. 이후 불펜이 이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내면서 경기를 마무리. 일단 불펜이 홈에선 제 몫을 해줘서 다행이다. 히로시마 타마무라 쇼고는 오 점 일 이닝 이 실점. 직후 등판한 호리에 아츠야가 영 점 이 이닝 이 실점의 부진으로 경기를 완전히 끝장내버렸다. 두 좌완이 모두 무너졌다는 건 그다지 좋은 소식은 아닐 것이다. 불펜 막상막하. 타격. 치바 롯데 타마무라와 호리의 두 좌완을 공략하면서 여섯 점. 원정에서의 부진을 홈에서 빠르게 극복하는 데 성공했다. 문제는 이전 홈시리즈에서도 그랬듯 일 차전만 반짝하고 이 차전부터 페이스가 떨어질 가능성을 무시할 수 없다는 점이다. 히로시마 브라이언 세먼즈에게 칠 회까지 노히트 노런으로 막혀있다가 팔 회에 간신히 득점을 하면서 완봉패를 면했다. 안타는 단 한 개. 좌완에게 약점을 서서히 드러내기 시작한다는 건 좋은 소식이 되지 못한다. 타격 막상막하. 결론을 말씀드리면 히로시마 특유의 좌완 징크스가 터져버렸다. 그러나 좌완에게 막힌 다음날 우완 투수 상대의 타격은 나쁘지 않은 편. 반면 치바 롯데는 오세라의 공을 공략할 수 있느냐가 관건이다. 이번 경기는 은근히 팽팽한 경기가 될 가능성이 높은데 접전에서 불펜의 안정감은 히로시마가 조금 더 나은 편이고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이다. 후반에 강한 히로시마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사 대 삼 히로시마 승리.
다섯 번째 경기 오릭스 대 요코베이. 선발 투수 오릭스 타지마 다이키가 시즌 사 승 도전에 나선다. 사 일 히로시마와 홈경기에서 육 이닝 삼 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타지마는 직전 두 경기의 부진을 이겨냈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홈에서 한번 발동이 걸리면 이어지는 타입인 만큼 이번 경기도 기대를 걸 여지는 충분한 편. 요코베이 안드레 잭슨이 시즌 육 승에 도전한다. 사 일 라쿠텐 원정에서 칠 이닝 팔 안타 삼 실점이라는 시즌 최악의 투구로 패배를 당했던 잭슨은 팀의 수요일 징크스를 벗어나게 하는데 실패하고 말았다. 사월 일일 쿄세라돔에서 한신 상대로 칠 이닝 삼 안타 일 실점 승리를 거두었는데 일단 구장 자체는 잭슨과 잘 맞는다는 점에 승부를 걸어야 한다. 선발 요코베이 우위. 불펜진 오릭스 쿠리 아렌은 팔 이닝 사 안타 구 삼진 무실점 투구. 그야말로 백이십구 구의 열투였다. 이후 구 회 초에 등판한 안드레스 마차도가 일 이닝을 삭제하면서 두 점차 승리를 지켜냈다. 쿠리 덕분에 불펜 소모를 줄인 게 다행스럽다. 요코베이 아즈마는 팔 이닝을 오 안타 실점으로 잘 막아냈다. 그러나 홈런 한 발 포함 장타 두 개가 그대로 실점으로 연결된 게 너무나 아팠다. 그래도 아즈마의 팔 이닝 투구 덕분에 불펜 소모가 없었다는 게 가장 큰 소득이다. 불펜 막상막하. 타격. 오릭스 아즈마 상대로 스기모토 유타로의 솔로 홈런 포함 두 점. 좋다면 좋은 결과고 나쁘면 나쁜 결과다. 그래도 스기모토가 큰 거 한 방을 쳐준 건 팀 분위기를 살려줄 수 있는 포인트. 하지만 니시카와 료마의 최근 부진이 아프다. 요코베이 쿠리 아렌의 투구에 막히면서 사안타 완봉패. 오 회 초 일 사 십일 후의 선취점 찬스에서 야마모토와 쿄다가 범타로 물러난 게 너무나 컸다. 홈경기의 호조가 원정에서 끊긴 건 좋지 않은 신호일 것이다. 타격 막상막하. 결론을 말씀드리면 전날 경기는 그야말로 엄청난 투수전이었고 우승 건 오릭스였다. 이는 요코베이에겐 대단히 좋지 않은 징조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다. 타지마는 일단 한번 분위기 타면 다음 경기까지는 기대를 걸어도 좋은 타입의 투수다. 물론 잭슨의 쾌투는 기대의 여지가 있지만 이번 시즌 요코베이는 수요일 경기에서 단 일 승도 거두지 못했고 이러한 징크스가 선수들을 무겁게 할 것이다. 상성에서 앞선 오릭스 버팔로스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삼 대 이 오릭스 승리. 여섯 번째 경기 소프트뱅크 대 요미우리. 선발 투수 소프트뱅크 마에다 슌이 시즌 삼 승 도전에 나선다. 사 일 주니치와 홈경기에서 팔 이닝 이 안타 십삼 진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마에다는 커리어 최고의 투구를 해냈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이번 시즌 홈 야간 경기 등판 시 이십일 이닝 무실점이라는 점은 주목해야 할 포인트다. 요미우리 니시다테 유야가 한 달여 만에 일 군 복귀전을 치른다. 사월 이십오일 한신 원정에서 일 이닝 무실점 투구를 한 뒤 이 군으로 내려갔던 니시다테는 작년 교류전 투구도 불펜 투수로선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준 바 있다. 선발 소프트뱅크의 우위. 불펜진 소프트뱅크 아리하라 코헤이는 칠 이닝 이 실점. 무려 열 개의 안타와 두 개의 볼넷을 내주고도 두 점으로 묶은 게 대단할 정도였다. 이후 마츠모토와 스기야마가 이 이닝을 막아내면서 역전의 발판을 만들었다. 일단 스기야마는 마무리 합격점.
요미우리 선발 이노우에 하루토는 일 점 일 이닝 만에 위협구 퇴장. 이후 불펜이 잘 버텨주었지만 팔 회 멀티 이닝을 소화하러 올라온 타나카 에이토가 와르르 무너지면서 삼 실점 그대로 패배로 이어져 버렸다. 좌완 투수들을 너무 쓰는 게 시리즈의 문제가 될 수 있다. 불펜 소프트뱅크의 우위. 타격. 소프트뱅크 요미우리의 차륜전에 당하면서 두 점에 그쳤다가 팔 회 말 만루에서 삼 연속 적시타 작렬로 다섯 점. 역시 원정에 비해 홈에서 강한 타선이라는 걸 다시금 증명해 보였다. 이 안타를 때려낸 야나기마치 타츠루는 타율과 출루율에서 압도적 일 위를 질주하는 중. 요미우리, 아리하라 상대로 이 득점. 그러나 열한 개의 안타와 두 개의 볼넷으로 이 득점이라는 게 문제다. 즉, 홈런이 터지지 않을 때 집중력 있는 모습은 전혀 기대할 수 없다는 이야기. 이번 시리즈 내내 이 문제에 시달릴 수 있다. 타격 소프트뱅크의 우위. 결론을 말씀드리면 전날 경기는 소프트뱅크가 왜 교류전에서 강한지를 보여주었다. 반면 요미우리는 좌완 투수들을 다 보여준 게 문제. 니시다테의 투구로 소프트뱅크 타선을 막는 건 솔직히 쉽지 않다. 반면 마에다는 홈 야간 경기에서 극도로 강한 투수고 이 차이는 극복이 쉽지 않을 것이다. 선발에서 앞선 소프트뱅크 호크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오 대 이 소프트뱅크 승리. 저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추가적인 조합픽과 다양한 경기에 대한 세부적인 분석과 결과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의 댓글창 꼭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스포츠토토가 처음이신 분들 혹은 적중률이 낮으신 분들께서는 멤버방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 멤버방 입장하시면 분석 비교부터 해보시길 바랍니다. 멤버방에 다양한 픽스터 분들이 많이 있으니 도움을 받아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 며칠 지켜보신 후 마음에 드는 조합픽 탑승하는 방법도 좋을 수 있습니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스포츠는 절대로 운으로 하는 게임이 아닙니다. 이제는 스포츠도 전문 분야가 존재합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